안녕하세요. 에이엠피엠 글로벌의 이한나 마케터입니다. 오늘은 저희 틱톡에서 공식적으로 밝힌 정말 뜨거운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광고 소재 다섯 가지 팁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모바일 우선, 동영상, 세로 형식, 엔터테인먼트 요소, 사운드, 트렌드 반영, 그리고 전문적이기보다는 친근하고 캐주얼 요소를 갖춘 틱톡의 고유한 특성을 반영한 영상이어야 한다고 해요. 이제 이상적인 길이는 정의하기는 어렵지만 많은 연구에 따르면은 광고 상기도와 브랜드 인지도 측면에서 동영상의 첫 이 초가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상기도와 인지도에 미치는 영향력은 단시간 내에 발생하므로 시청자를 바로 사로잡아야 하는데요. 이제 틱톡의 연구에 따르면은 이러한 틱톡 특유의 특성을 적극 활용하여 후킹한 오프닝 제작에 집중한다면 확실한 성과를 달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틱톡에서 직접 밝힌 팁인데요. 전문적인 영상보다는 캐주얼한 영상으로 친근하게 다가가세요입니다. 틱톡 유저는 이제 틱톡스러운 느낌의 광고를 선호할 뿐 아니라 이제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금방 알아채는데요. 이제 틱톡 글로벌 유저의 칠십일 퍼센트는 너무 세련되지 않은 브랜드 게시물을 선호하며 육십오 퍼센트는 지나치게 전문적으로 보이는 브랜드 영상은 어울리지 않다고 답했습니다. 육백오십 개의 브랜드 상승, 엠엠에스 판매 증가 등 이렇게 삼천 개 이상의 광고를 코딩한 결과 이제 완벽한 티비 스타일 콘텐츠보다는 이제 좀 더 캐주얼하게 촬영되고 덜 다짐어진, 덜 다듬어진 광고에서 미디어 지표, 그러니까 이 초 시청률과 engage율, 평균 시청 시간을 미디어 지표라고 하는데요. 이런 게 두 배 이상 뛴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엔터테인먼트 요소를 담아 유저에게 즐거움을 전달하세요입니다. 이제 사람들은 틱톡에 접속하여 앱을 열 때 이제 재미를 기대합니다. 실제로 틱톡 유저 중에 다섯 명 중 세 명은 앱을 여는 목적으로 엔터테인먼트를 꼽았고, 이제 사십사 퍼센트는 광고를 포함하여 브랜드로부터 재미있는 무언가를 보고 싶다고 응답했습니다. 성공적인 광고가 되려면 플랫폼의 엔터테인먼트 특성에 의존해야 함은 당연합니다. 이제 각 브랜드는 사운드를 활용하고 최신 트렌드를 빠르게 반영하고 이제 틱톡 크리에이터 커뮤니티와 협력하여 독특하고 흥미로운 방식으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사운드를 활용하여 몰입도를 높이세요입니다. 이제 다른 플랫폼과 틱톡의 차별점은 이제 완전히 몰입되는 유저 경험을 제공한다는 것인데요. 유저의 구십삼 퍼센트는 사운드를 켠 상태로 플랫폼을 즐기고 나머지는 사운드가 전반적인 앱 경험에 필수라는 점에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수치가 말해주듯이 사운드는 이제 시선을 사로잡는 크리에이티브를 위한 효과적인 요소이며 이제 광고에 필요한 강력한 도구입니다. 실제로 유저가 사운드가 없는 광고를 건너뛸 가능성은 십오 퍼센트나 더 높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네 번째, 지금 핫한 트렌드를 활용하여 유저의 마음을 사로잡으세요입니다. 이제 현재에 입소문이 나고 있거나 핫한 트렌드를 유저가 가장 주목하고 있을 때 최대한 활용을 해보라는 것인데요. 트렌드를 활용한 브랜드는 더 높은 호감도를 얻게 되고 이제 사람들은 이러한 브랜드의 광고를 더 오래 시청하게 됩니다. 틱톡 유저의 칠십칠 퍼센트 정도는 이제 브랜드가 틱톡에서 트렌드를 활용하거나 밈을 보이거나 참여형 챌린지를 시작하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제 트렌드에 브랜드만의 위트를 더해 리믹스 트렌드를 선보일 경우 시청 시간이 십사 퍼센트나 더 증가한다고 합니다. 브랜드의 컨텐츠를 현재 트렌드에 맞추어 반영하는 것은 이제 브랜드가 틱톡 커뮤니티에 귀를 기울이고 참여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간단한 방법인데요. 브랜드가 시작한 트렌드에 유저들이 참여하기까지 한다면 완벽하겠죠? 마지막입니다. 유저들의 신뢰를 받는 틱톡 크리에이터들과 파트너를 맺으세요입니다. 이제 크리에이터들은 틱톡 플랫폼의 특성을 속속히 알고 있으며 많은 이들은 이미 커뮤니티에서 존경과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문적인 크리에이터로부터 도움을 받아보시는 건데요. 그들은 멘토 역할을 할 수 있고 네트워크 구축을 도와주며 성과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틱톡 유저는 브랜드와 크리에이터 협업을 적극 찬성하며 이러한 협업은 가시적으로나 지각적으로 브랜드에 엄청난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틱톡 유저의 칠십팔 퍼센트는 브랜드가 셀럽뿐만 아니라 일반 유저와 교류하고 협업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또한 크리에이터는 브랜드 인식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제 친근한 크리에이터가 만든 브랜드 컨텐츠는 브랜드와 관련된 편안함과 현실적, 나와 같은 등의 인식이 상승하여 브랜드 호감도가 이십사 퍼센트나 더 강화되는 경향을 보인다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크리에이터는 브랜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구매 전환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요. 틱톡 크리에이터가 활용된 광고 시청 후에는 실제로 유저의 구매 의도가 십칠 퍼센트 증가되기도 했다고 하죠. 이렇게 엔터테인먼트 플랫폼인 틱톡의 특성에 맞춰 크리에이티브 스토리텔링이 우선되어야 하는 건데요. 틱톡에 맞춰 변형 후 활용된 광고를 분석한 결과 좋은 스토리라인이 더 강한 검색 의도를 야기하고 창의성에, 창의성이 구매 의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틱톡의 광고 소재 꿀팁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저희 또 다양한 콘텐츠가 보고 싶으시다면 아래 링크들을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